안녕하세요. 뜨개쟁이 임뜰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저랑 오픈 베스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렇게 오픈해서 입는 거예요. 자, 순서는 바텀업이에요. 뒷판을 먼저 뜰 거고요. 그리고 앞판 두 장을 먼저 뜨고, 그 다음에 뒷판과 앞판을 옆선을 연결해 줄 거고요. 그 다음 여기 어깨 부분 연결을 해 주도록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진동 테두리를 떠주고, 그 다음에 앞둘레 여기 이렇게 해서 코 주어서 떠줄 거예요. 진동 부분은 꼬아뜨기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몸판은 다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판 떠주면서 이렇게 단추구멍도 내줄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 이렇게 여기 단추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저는 단추는 달지는 않고 그냥 이렇게 입고 다닐 거예요. 이렇게 단추는 일부러 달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떠볼 건데 사이즈 체크를 한번 해드릴게요. 가슴 둘레를 재드려 볼게요. 자, 평균적으로 이게 조금 바늘 비우기를 한 거기 때문에 게이지가 조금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무늬라서 조금 차이가 그때그때 조금 나더라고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몇 번 재면은 이제 평균치를 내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재면 지금은 재면 50.5, 51, 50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저는 가슴 둘레 50으로 만들었고요. 총 기장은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목둘레 여기서부터 진동 끝에까지 재면 50cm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고무단은 우리가 5cm 떠줬고요. 자, 진동 길이도 한번 재드려 볼게요. 진동 길이는 어깨 끝선부터 해서 고무단 마무리된 데까지 해서 대략적으로 23cm 정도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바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편물은 이제 다 뜨고 왔고요. 스팀까지 해주고 온 상태예요. 이제 여기 옆면을 연결을 해볼 건데요. 뒷판과 앞판을 겉면을 바라보고 이렇게 편물을 놔두세요. 그 다음 이제 옆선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 몸판에 우리 처음에 코 잡을 때 꼬리실이 남아있던 실, 이 실을 먼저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뒷판은 우리 이쪽이 시작점이잖아요. 겉뜨기 겉뜨기 두 개로 시작해서 겉, 안, 겉으로 끝났고요. 앞판은 이렇게 보면 겉뜨기 두 코로 시작했어요. 그래서 앞판에 겉뜨기 두 코 시작된 맨 아랫부분을 찾으셔야 돼요. 이렇게 겉뜨기와 겉뜨기 맨 아래쪽 줄을 찾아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바늘 넣어서 통과. 자, 그 다음 뒷판 몸판 쪽도 우리 거당 겉이잖아요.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가 겉뜨기, 그 다음에 안뜨기, 겉뜨기. 이렇게 보면 아래로 볼록 한 줄이 있고 위로 볼록이 하나 있고요. 그 옆에 아래로 볼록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렇게 실이 좀 얇아서 잘 보이시는지 여기 아래로 볼록, 이 아래로 볼록 한 곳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자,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찔러 넣어 줄게요. 자, 그 다음 다시 앞모판 겉뜨기와 겉뜨기 이 사이에 싱글 후크, 여기 싱글 후크 이렇게 한 줄만 걸어주세요. 자, 그 다음 여기는 겉뜨기와 안뜨기와 겉뜨기죠. 이렇게 보면 겉뜨기 바로 옆에 아래로 볼록이 한 줄이 있고요. 그 다음 위로 볼록, 그 다음에 다시 이 볼록이 연결되어 있는 왼쪽 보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 한 줄이 있어요. 얘를 잡을 거예요. 이렇게 보면 아래로 볼록 여기 이렇게 또 이쪽 한 줄씩, 여기도 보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 한 줄 있죠. 이거 여기 그 다음 또 옆으로 건너가서 싱글 후크 한 줄 잡아주고, 또 뒷판에서도 한 줄 잡아주는데 여기 보면 다시 한번 아래 볼록, 여기 위로 볼록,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아래 볼록 여기 한 줄 있어요. 이거 여기다가 바늘 넣어서 이렇게 또 이렇게 한 코씩 연결해 주면 돼요. 여기도 보면 아래, 위, 아래 여기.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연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렇게 살짝 잡아 당겨주면 돼요. 자, 끝에까지 하지 마시고요. 여기 고무단 끝나는 선까지만 해서 오도록 할게요. 자, 고무단 쪽은 이제 다 연결을 하고 왔어요. 이렇게. 그 다음엔 우리가 처음 시작코가 겉뜨기가 두 코가 있잖아요. 그래서 코 줍기가 조금 편할 거예요. 자, 몸판 쪽이에요. 여기 이제 마지막 안뜨기 했던 자리 마무리하고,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도 겉뜨기와 겉뜨기잖아요. 겉뜨기와 겉뜨기 사이에 또 여기 똑같이 이렇게 싱글 후크를 따라 올라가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겉뜨기와 겉뜨기, 그죠? 이 V 한 코가 겉뜨기예요. 그리고 여기 끝에 첫 코, 두 번째 코거든요. 그러면 이 V의 왼쪽 코, 여기 싱글 후크를 따라 올라가면 돼요. 이렇게. 또 여기도 여기 한 줄, 여기도 V 옆에 이렇게 좀 바늘로 이렇게 좀 벌려보면 줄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1줄. 자, 이렇게 이제 옆선을 연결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쭉 잡아 당겨주면 너무 세게는 잡아 당기지 마시고요. 계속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이제 여기 끝에까지 연결을 해야 되는데 실이 부족하잖아요. 저처럼 이렇게 꼬리실이 길게 안 남으신 분들은 얘는 그냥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새 실을 연결을 해주세요. 자, 새 실을 바늘에 연결해서 이렇게 보면 연결할 때 지금 맨 마지막에 얘가 꼬리실, 이 실이 지금 연결되어 있는 그 자리에 한 번 더 들어갈 거예요. 그 방향 그대로 한 번 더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음 이렇게 그 자리에다가 한 번 더 해준 거예요. 이 꼬리실은 나중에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주면 되니까 무시하고 계속 이어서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여기 한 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양쪽 옆선을 똑같이 다 연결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멈추면 여기 끝에 연결하고 또 나머지 이렇게 겉면끼리 또 놔둔 상태에서 이쪽도 연결. 양쪽 다 연결을 한 다음에 어깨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어깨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편물을 겉면을 바라보고 이제 여기 오른쪽 어깨부터 연결을 할 거예요. 뒷판도 겉면을 위로 향하게 놔두고요. 앞판은 겉면과 겉면을 이렇게 맞닿게 놔주세요. 그러면 이제 옷이 뒤집혀져 있는 상태인 거죠. 얘는 지금 앞판은 안쪽 면을 바라보고 있고요. 자, 이렇게 겉과 겉을 마주대고 이제 어깨를 연결을 할 건데요. 연결할 때 바늘은 몸판을 떴던 바늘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두 개의 옷핀에 걸려져 있는 코를요, 여유분의 바늘이나 아니면 좀 다른 바늘로 옮겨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바늘에 코를 옮겨줬고요. 오른쪽 우리 뒷판에 꼬리실을 이렇게 길게 남겨놨잖아요. 어깨에 다 뜨고 그 실로 이제 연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앞판이 위에 있는 상태예요. 앞판을 한 코 잡고 뒷판에서도 한 코를 이렇게 같이 찔러 넣어서 겉뜨기를 동시에 찔러 넣어서 겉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방금 찔러 넣었던 코를 하나씩 이렇게 빼주세요. 그 다음 두 번째 코도 똑같이 동시에 앞에서 하나, 뒤에서 하나 같이 찔러 넣어서 겉뜨기. 자, 그러면 지금 오른쪽 바늘에 두 코가 생겼죠? 이 두 코를 처음에 떴던 코를 이렇게 엎어 씌워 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코 막음을 할 거예요. 앞판에서 한 코, 뒷판에서 한 코를 같이 찔러 넣어서 겉뜨기를 떠주고 오른쪽 바늘에 기존에 있던 코로 이렇게 엎어 씌워주기. 또 앞판에서 하나, 뒷판에서 하나 겉뜨기.
그 다음에 엎어 씌워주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깨 코 마감 하도록 할게요. 자, 맨 마지막에도 겉뜨기로 두 개 찔러 놓고 겉뜨기 떠준 다음에 엎어 씌워주기 하고요. 자, 그 상태로 바늘에 이렇게 고리가 있죠? 이 고리에다가 이 꼬리실을 통과시켜서 묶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오른쪽 어깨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왼쪽도 똑같이 연결을 할 건데요. 자, 왼쪽도 바늘에 이제 옮겨주도록 할게요. 코를. 이제 왼쪽 어깨를 연결을 할 건데요. 왼쪽 어깨는요, 안쪽 면을 바라보고 뜰 거예요. 편물을 겉과 겉을 이렇게 마주 대고요. 겉과 겉을 마주 대주고, 그 다음에 뒷면을 바라보고 뜰 거예요. 이렇게 뒷면을 바라보고, 자, 꼬리실은 지금 편물의 앞쪽 편물에 이렇게 길게 남겨져 있어요. 이 실로 연결할 때 쓸 건데요. 자, 지금은 이제 뒷면, 뒷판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한 다음에 뒷판을 바라보고 뜨는 거예요. 안뜨기로 떠줄 건데요. 우선 앞판 쪽에서 안뜨기 방향으로 한 코 넣고 뒤에 거 이렇게 같이 찔러 넣어서 안뜨기로 떠주세요. 또 앞판에서 한 코, 뒷판에서 한 코 찔러 넣어서 안뜨기로 떠줄 거예요. 안뜨기로 하나 떠주고, 그럼 또 동일하게 엎어 씌워 줄 거예요. 오른쪽 바늘에 지금 두 코가 있는 상태에서 처음에 떴던 코를 이렇게 엎어 씌워 주세요. 또 앞판에서 안뜨기 방향을 하나 집어넣고 뒷판에서도 한 코, 두 코를 같이 찔러 넣은 상태에서 안뜨기, 그 다음 엎어 씌워주기, 또 앞판에서 하나, 뒷판에서 하나 안뜨기 떠주고 엎어 씌워주기. 자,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